일본에서 우리 기업의 K뷰티 인기가 뜨겁습니다. 글로벌 이커머스 기업 이베이재팬이 일월 한 달 기준으로 자사가 운영하는 온라인 오픈마켓 큐텐 재팬 뷰티 카테고리별 판매 랭킹을 분석한 결과 비비크림 카테고리 top 오 제품 모두 K뷰티로 조사됐습니다. 립 메이크업, 아이섀도우, 치크 등 인기 뷰티 카테고리에서도 K뷰티가 상위권을 휩쓸며 올해 첫 달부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이베이재팬에 따르면 메이크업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비비크림 카테고리에서 국내 제품이 판매량 상위 top 오를 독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위는 디어 클레어스 일루미네이팅 서플 블레미쉬 크림, 이 위에서 오 위까지는 미샤 엠 퍼펙트 비비크림, 미샤 엠 프로 커버 비비크림, 미샤 엠 초보양 비비크림, 셀프전시 스킨 블레미쉬 밤 인텐시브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립 메이크업에서도 K뷰티 제품이 top 오 위를 모두 차지했습니다. 일 위에는 라카 젤링 누드 글로스가 올랐으며 이 위에서 오 위까지는 롬앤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 워터 블러리 틴트, 어뮤즈 젤픽 틴트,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가 차지했습니다. 아이섀도우 카테고리에서도 K뷰티가 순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일 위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가 차지했습니다. 에뛰드 리플레이 컬렉션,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피스 섀도우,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데이지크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뒤를 이어 이 위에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치크 카테고리에는 네 개의 K뷰티가 랭킹에 올랐습니다. 판매량 기준 일 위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가 차지했습니다. 이 위와 삼 위에는 롬앤 베러댄 치크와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가 올랐습니다. 오 위에 오른 피 블러셔 멜로우도 인기가 좋습니다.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와 롬앤 베러댄 치크는 오 개월 연속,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는 구 개월 연속으로 상위권에 자리 잡으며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일본에서는 K뷰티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K뷰티가 일본 뷰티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자 국내 업체들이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일본 수입 화장품 협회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본 화장품 시장의 수입 화장품 부문에서 한국산 제품의 비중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통 뷰티 강국 프랑스를 제치고 한국산 제품이 일 위를 차지한 기록인데요. 올해 상반기에도 한국산 제품은 일 위를 유지하면서 비중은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우리 기업 중 엘지생활건강은 지난해 케이팝 시상식 이천이십삼 마마 어워즈가 열리는 일본 도쿄돔 인근에서 브랜드 홍보 활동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메이크업 브랜드 글린트 바이 비디보브와 프레시안을 알리기 위해 홍보물과 화장품 샘플을 무료 증정해 소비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던 경험도 있습니다. 또한 시상식을 하루 앞두고는 도쿄돔과 프리즘홀타워, 옐로우 빌딩, 라쿠아 스퀘어 등의 오 개 전광판에 홍보 영상을 설치했고 도쿄돔 이십오 번 게이트를 포함해 유동인구가 많이 몰리는 곳에서 브랜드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하여 큰 홍보 효과를 거두었다는 평가입니다. 엘지생활건강에 따르면 비건 전문 화장품 프레시안도 큐텐에서 지속적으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프레시안의 차별화된 제품 디자인은 지난해 시월 세계 사 대 디자인 어워드 중 하나인 일본 굿디자인 어워드에서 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엘지생활건강의 대표 메이크업 브랜드 브이디엘은 일본 전용 제품으로 일본 소비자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후 지난해 시월 기준 브이디엘의 일본 온라인 매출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동기 대비 이백팔십이 퍼센트 급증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호실적에는 브이디엘과 회사원 A의 협업이 주요했는데요. 회사원 A는 뷰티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회사원 제이의 구독자 대부분은 K-뷰티에 관심이 많은 일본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제품 출시로 일본 내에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인 브이디엘은 이천이십삼 년 말 일본 올리브영으로 불리는 아임즈에 입점하기도 했습니다. 아모레 퍼시픽의 헤라도 일본 현지에서 소비자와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헤라는 지난해 도쿄 긴자에 위치한 쇼핑몰 긴자 식스에서 팝업 매장을 운영하였는데 아모레 퍼시픽에 따르면 메이크업 레슨 서비스 예약률은 백 퍼센트를 기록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모레 퍼시픽은 앞서 일본 도쿄 시부야의 대형 쇼핑몰 스크램블 스퀘어에서 헤라 팝업 매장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도 아모레 퍼시픽은 헤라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제공하는 터치업 서비스를 통해 일본 고객의 높은 관심을 확인했었죠. 글로벌 뷰티 기업 에이블씨엔씨의 화장품 브랜드 미샤도 일본에서 폭풍 성장 중입니다. 특히 미샤의 일본 온오프라인 매출은 동시에 증가하고 있는데요. 최근 오 년 동안 오프라인 연평균 성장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이며 같은 기간 온라인 부문에서의 연평균 성장률은 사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미샤는 베이스 메이크업 부문에서 입지를 지속적으로 넓혀왔습니다. 탄탄한 인지도와 가파른 성장률을 바탕으로 현재 미샤는 기초 스킨케어 부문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일본 화장품 시장에서 한국 화장품은 프랑스를 꺾고 수입 화장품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만큼 이번 우리 기업들의 성과에 더욱 큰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과거 일본 내에서 한국 화장품은 저가 브랜드 이미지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화장품 산업이 발달한 일본 시장은 자국 중저가 브랜드가 시장을 선점하고 있었고, 업계에선 국내 뷰티 브랜드의 높은 기술력과 고품질 제품들을 통해 고객층을 다각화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또 구매력이 높은 일본 중장년층 세대까지 포괄할 수 있는 럭셔리 브랜드 진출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한 뷰티업계 관계자는 케이팝이나 드라마에 익숙한 소비자가 국내 브랜드의 주요 고객층으로 형성되다 보니 트렌드를 신속히 반영할 수 있는 브랜드가 유리하다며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뷰티 제품의 우수성이 알려진 만큼 일본 시장에서도 카테고리를 늘려나갈 적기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소비시장은 오프라인 쇼핑을 선호하는 성향이 뚜렷합니다. 일본 화장품 공업회 자료에 따르면 일본 화장품 소매 시장 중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점포 형태로 판매되고 있지요. 특히 드럭스토어 비중이 삼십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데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후쿠오카 무역관 자료에 따르면 일본의 화장품 전자상거래 비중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칠 점 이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베이스 메이크업 라인에서 특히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였으며 색조 부문도 이 위 중국 화장품이 가파르게 치고 올라왔지만 여전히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일본 뷰티 시장은 혁신성과 새로움에 대한 니즈가 부상하고 있다며 K뷰티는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끊임없이 선보이며 트렌드 리더라는 인식을 바탕으로 일본 뷰티 시장 내 키 카테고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과의 경쟁에서는 가위바위보도 져서는 안 된다는 우리의 정신. K뷰티의 성공적인 안착으로 그 우위를 오랫동안 점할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우리 기업, 우리나라 모두 파이팅입니다. 더 많은 국내외 소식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